울산 북구 도심 속에서도 자연을 가까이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공간. 오늘은 홈골 수변공원과 동대산으로 함께 떠나봅시다. 호수를 따라 펼쳐진 산책길은 시민들의 발걸음을 머물게 합니다. 물결 위로 부서지는 햇살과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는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곳곳에 자리한 쉼터는 일상 속 작은 휴식을 선물합니다. 호수의 여유로움을 뒤로하고 이제 동대산으로 향하는 길목에 들어섭니다. 도심 가까이에서 만나는 산행길은 부담없이 걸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매력입니다.
저는 한 삼십 년 정도 동대산을 그 등산, 정상까지도 다니고 또 바쁠 때는 이렇게 운동기구 있는 쪽에서 운동하고 음, 맑은 공기도 마시고 <laughs> 규칙적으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.
울창한 숲길을 따라 걷다 보면 사계절의 변화가 고스란히 느껴집니다. 발걸음마다 달라지는 풍경 속에서 우리는 자연과 더 가까워집니다. 짧은 산행이지만 땀방울 속에 담긴 보람과 여유는 그 어떤 휴식보다 값집니다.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탁 트인 전망 속에 펼쳐진 울산의 풍경은 걸어온 길의 수고로움을 잊게 합니다. 하늘과 바람, 그리고 눈앞의 풍경이 함께 어우러지는 순간 비로소 진정한 힐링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호수의 고요함과 산의 웅장함이 함께하는 울산 북구 홈골수변공원과 동대산은 언제나 우리의 일상 속 든든한 쉼터가 되어줍니다. 오늘 하루 자연 속에서 나만의 힐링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